농구사 필이야, 농구스나. 자, 바코드.
센 쪽, 센 쪽 이거 질러줘야 될 것 같은데?
예담이 구독 고맙다. 디퓨저 그 사람 왜 이렇게 말이 많아 근데? 그 사람 핵이야? 병영이 핵의심 받는다? 와, 이건 말이 안 되네. 어, 이건 약간 좀 이상한데? 칠십 퍼센트.
형, 형 위키한테 원격 받았음? 디코라이브? 원격을 안 받고? 형 핵이라는 소리가 있는데? 형 의심된다는 사람이.
근데 내가 나도 이 사람을 조금 의심하는 이유가 이 영광 클랜을 달고 핵, 핵을 그 몇 번, 그 약간 좀 뭐라 해야지, 언로드를 대놓고 쓸 때가 한 명 있었어. 근데 이 형이 또 하필이면 클랜 또 영관이네.
안녕하세요.
예, 홍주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홍주님 혹시 제가 그 방송에 와서 제보를 받고 그 병영을 보게 됐는데, 원래 그 병영을 보게 되면 이천이십이 년 막 이제 일 시즌부터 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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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제가 이십일 년도 삼 시즌 솔로부터 보니까 이때부터 하셨더라고요.
네.
이 시즌 솔로는 없고.
아, 그때는 일 다녀가지고 바빠가지고 못했어요, 게임을.
그러면은 처음 시작했던 게 랭크전 접한 게 삼 시즌이잖아요.
네.
근데 삼 시즌에 사십 판 레전드인데 킬데지.
네. 그때는, 네, 그때는 뭔가 총 잘 맞고 그래가지고 되게 팀, 팀운도 좋고 해가지고 계속 연승해가지고 점수가 쭉쭉 오르더라고요.
네네네. 어... 라플수 아니신가요? 근데 디퓨저님?
네, 라플수도 맞아요. 근데 멀티예요. 스나도 하고 라플도 해요.
아, 아니 전 라플만 하시는데 이거 키데지 칠십 퍼센트에 평댐이 천칠백 나오는 줄 알고.
아, 아,
근데 랭크전을 처음 접했는데 승률이 그 사십 판 했는데 팀운이 좋고, 이건 본인이 잘해야만 나올 수 있는 그거잖아요.
네. 네.
저도 이거 보고 좀 놀라긴 했거든요. 혹시 지금 괜찮으시면은 그 디코라이브 좀 몇 판 볼 수 있을까요? 어, 천백오십이 해상도라는 사람 처음 봐 근데.
어디에요?
정면.
롱 몇 명이야?
오.
따였다. 에롱 다 따였다. 빠졌다. 이거 형맹가 피육십이에요. 우리 한 명 잠수고 천천히.
월샷 하나 다운.
나이스.
만년 오동 이 사람 대전 사람인데?
언더 하나, 언더 하나. 언더 다운.
롱. 와, 삐롱, 삐롱세, 삐롱세. 아, 에롱세, 에롱세.
에롱세?
에롱셋이야, 에롱세.
때려봐.
저기 같은 팀에 있는 저기 검은 고추 투가 블레, 같은 블레인데 아무리 봐도 핵 같다고.
롱클이야, 형? 이거 롱 지를게. 한 대.
어?
다운. 다른 중?
아.
뭐야, 이거 왜 이겼냐?
이 형은 그 자기를 의심한 사람이 검은 고추인데 검은 고추한테 칭찬 스티커를 주네. <laughs> 모르나 본데 자기 의심한 사람이 그 검은 고추라는 걸.
개구방. 개구방 하나 다운. 개구방 하나 더. 개구방 하나 더. 개구방 하나 더. 다운. 하나 더.
나이스.
개구방 하나 더 있었는데? 개구방 개구방 피백.
하나 더. 개방 짠다. 개끝 짠다. 개끝 짠다. 개구에서. 나이스. 질렀다.
총을 잘 쏘네.
나이스. 얘 몰라.
나이스.
얘는 얘는 어디였어?
얘 몰라. 얘 몰라. 에이코 사운드 아니야?
에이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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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코. 이번에 이겨줘. 나이스. 빨리 계산 먹힌 거 없다.
내려와.
클클클.
개구 한번 갈게. 개구롱 개구롱 다운.
이야.
전복 하나 더 깔게요. 잠깐만. 하나 더 깠어. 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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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이야. 반자 필 반자 필 반자 필. 아 대문 대문의 반자 대문의 반자.
반자.
아 응.
아,
준비하자. 형 가자.
나 오등
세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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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건. 세강 사건 다운. 세강 사건 다운. 나 이거 삼강. 나 오케이 하나 갈게.
나 이 단
오케이 다운 오케이 다운. 형, 형 이단 살릴게. 형 앉아 형 앉아 형 앉아. 올라가 형 올라가 올라가. 형 형이 올라가.
아, 나 서리 두 개.
아니 아니 괜찮아. 그냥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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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아, 나
다 올라가 다 올라가 다 올라가. 빨리 올라가.
갔어.
나, 나 이겼어 이겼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피 사십오.
나 형 이겼다. 이겼어 이겼어. 이 단설이야. 질러 질러 쑤셔.
누구는 씨발 앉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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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해야 돼 내가 해야 돼 저거 왔어 저거 왔어 안돼 할 사람이 안돼 이러는데 이 사람은 앉아줄게 앉아줄게 아무나 올라가 아무나 올라가 아무나 먹어 아무나 먹어 설 두 개 괜찮아. 어?
에케요?
뭐지?
저 에케를 안 쓰는데?
Diffuser님?
네?
예예 원격 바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예.
네.
근데 Diffuser님 입장에서도 좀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는 뭔가 뒷말 안 나오게 하고 그러기 위해서 원격까지 하고 좀 뭐 클린 나거나 그러는 게 더 좋지 않아요?
아, 네. 상관없어요. 네.
아 그래요?
뭘, 뭐든 네. 핵 쓴 적이 한 번도 없어서.
어...
태어나서.
태어나서 핵 쓴 적이 한 번도 없다. 어? 저 뭐예요? 원격? 저거 파일 기록 뭐야 저거?
옛날에 원격 한번 또 했었거든요. 클랜전 하다가.
아, 원격을 많이 받으시네.
어, 두 번째 받은 건데 이게.
아, 로운님.
네.
이게 이 뭐 이분을 의심하는 건 아니지만 이게 혹시 뭐 클리너를 돌리거나 그런 것도 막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어, 차단하셨으면 잘 오셨네요. 이거 원격 하신 거 보고, 어, 만약에 클랜 나오면 차단 푸셔도 될 것 같은데요?
부모님 계시나?
네네네.
네네네. 이거 한번 보려고 하는데 네네네.
자, 가릴까요? 예, 가렸습니다. 예.
이거 대학교 그거예요. <laughs>
카톡 예 카톡도 봐도 되죠 지금 이제?
아 네. 카톡 보셔도 돼요. 보셔도 돼요.
<laughs> 버더님 화면이 너무 잘 보이는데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이- 끄면 되나요? 되, 된 건가요?
네. 네 다 끝났어요.
아, 뭐 이상한 원격을 통해서 뭐 이상한 게 발견됐거나 뭐 그런 게 혹시 있었나요?
아니요. 이 사람 그 현생을 너무 열심히 사시는 것 같아 가지고.
어, 어, 예, 화면을, 예, 화면을, 예, 예,
어유.
어 다 아 그 방송 나오면 나가요.
예. 예. 뭐 이상한 게 발견됐거나 그런 거 하나도 없는 거죠?
네.
어, 네, 알겠어요. 포맷한 기록도, 그러니까 막 컴퓨터가 되게 오래된 컴퓨터인데 이상한 게 발견된 게 없다고 하시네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의심을 했던 검은고추님, 예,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형님.
예, 예. 지방님 안녕하세요.
네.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어떻게 해서 이분을 의심하게 됐고, 예, 그래 이제 좀 상황 설명을 좀 해주시죠, 일단. 네, 네네.
일단은 제가 이분 그 팰리스에서 적으로 만났었는데, 이제 우리 팀 스나가 설을 하고 기동으로 빠져있는 상황에서 이제 소리를 들어주고 불킹으로 이제 해체한다고 할 때 이제 불킹 넣는 상황에서 에이케이로 세발 컷으로 잡더라고요.
네네. 네. 네. 네.
해체하다가. 바로 그냥 불킹 넣는 걸.
아, 해체하는 도중에 바로 이제 불킹하는 걸 에이케이로 세 발 컷 냈다.
네. 네, 근데 그게 이제 서서 쏘, 서서 쏴가지고 바로 세발 컷을 내니까 우리 팀 다, 어, 이 사람 이상하다. 맞는 거 자체도 약간, 어, 너무 잘 쏜다 해가지고 거기서부터 일단 의심을 했었고, 그 이후에도 이제 계속 만났는데 샷이, 어, 메이저 비제이들보다도 잘 쏘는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나와서 병영을 봤더니 아까 그 사십 판 레전드 있잖아요.
어, 네. 음, 네. 아, 사, 네네네.
거기가 이제, 네, 그게 이제 첫 시즌이고 계속 이제 아, 이상하다 이상하다 해서 거기서 이제 차단하고 약간 장난식으로 똥먹방 하겠다 이런 식으로 제가 방명록에다 적긴 했는데,
네네. 이거. 네네. 아, 방명록에다 똥 먹는다고 적었나요?
아, 제 거 방명록에다 적었습니다. 제 거에다가. 제 거 방명록에다가 이 사람 핵 아니면은 똥먹방 하겠다 이런 식으로 약간 적어놨거든요.
아, 이- 아, 어, 거의 뭐 탐정이시네요.
네.
뭐 여러 개 적어놓고.
아, 예, 예. 그 제가 좀 적이 많아가지고 좀 그리고 또 막 못하는데 핵 쓴 애들 보면 좀 꼴 받더라고요.
예, 예.
그래가지고 약간 막 일부러 제가 막 시비 걸고 다니고 하는데 좀 이제 이분은 이제 뭐 직접적으로 싸운 건 없는데 약간 어, 이 사람은 진짜 아니면은 서든 신이다 약간 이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좀 이렇게 똥먹방 하겠다 약간 이렇게 좀 과격하게 적긴 했는데, 네, 아니네요.
아, 예, 예. 네네네. 예, 예. 그러면 이분은 써는 신인가요?
네, 아, 이, 이분 약간 슈맨 라플 버전입니다.
아, 식면 라플 버전.
네, 엄청 잘 쏘시긴 하네요. 죄송합니다, 일단.
아 괜 괜찮습니다.
뭐,
제가 뭐 방송국에 뭐 사람 뭐 몇 명 안 보지만 제 방송국에도 사과문 올리고 제 방명록 이거 다 지우고 또 사과 그 올- 또 따로 개인적으로 또 사과드리겠습니다.
어 예. 아 안 올 네. 아 방명록 어 네.
아, 깔끔하네. 예, 예.
방명록만 지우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laughs>
예, 우리 시바님도 수고하셨고요.
네.
네.
예, 우리 디퓨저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네네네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방송 열심히 하세요.
네. 네.